네, 결혼 이제 하는 사람들이 결혼식 청첩장 보내는 거, 그거에 대한 예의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혼식 청첩장 같은 경우에는 일단 첫 번째로는 한 두어 달, 세 달 전에 청첩장 미리 만들어 가지고 우선 친척들이랑 가족들한테 또 몇십 년 친한 친구라든가 지인들한테 먼저 진짜 청첩장을 보내요. 그리고 안 되면은 모바일 청첩장이라도 보내는 게 맞고요. 가장 주의하셔야 되는 점은 제가 앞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연락 평생 안 하다가 결혼식 때 얘 봉으로 생각하고 돈 낼 놈으로 생각하고 하는 거, 그거 하지 마세요. 그거 진짜 쓰레기같이 보여요. 진짜 친해서 올 것 같은 사람, 이런 사람들한테 하세요. 제가 그 인간들 이해 안 되는 건 아니에요. 결혼식 하면 돈 많이 드니까. 근데 그렇게 해가지고 평생 양심의 가책 느끼면서 살 바에는 차라리 초청 안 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정말 그런 부분은 최대한 안 해주시는 게 건강에 좋고요. 청첩장 같은 경우에 줄 때는 그냥 주면 안 돼. 이것도 축가 부탁하듯이 친구 뭐 맨날 같이 노는 애들 네 명이다. 그럼 네 명 모여가지고 좀 제대로 된 음식 사주면서 나 결혼하니까 이때 좀 와줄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맞아요. 그리고 가장 주의해야 될 점은 제가 두 달 전, 세 달 전이라고 누누이 말씀드린 게 그거예요. 청첩장 어른들 같은 경우에는 요즘 모바일 청첩장 발달 많이 됐어도 실제로 받고 결혼한 사실을 알려야 되는데, 그걸 알리면서 결혼할 신랑 혹은 신부도 같이 가서 친척들한테 얼굴 비치고 인사하는 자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두세 달 전에는 청첩장 주면서 인사를 해야 되는 거고요. 또 실제로 결혼 청첩장을 주기 전에 한 반년에서 일 년 전에는 미리 결혼한다라는 거를 다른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상태여야지만 됩니다.